존경하는 윤석우 의장님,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, 천안시 출신 김종문 의원입니다. 여러 가지로 부족함이 많은 저를 의회운영위원회 위원장으로 선출해 주신 데 대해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저에게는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됩니다만 의회 운영위원장으로서 무거운 책임감과 또한 어, 가지게 되었습니다. 앞으로 의원님들의 작은 의견도 귀 기울여 의원님들께서 의정활동을 펼쳐나가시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적극 노력해 나가겠습니다. 또한 의회 운영 시스템을 개선하고 다듬어서 다른 자치단체의 본보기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며 선배 그리고 동료 의원님 여러분들의 많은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시 한번 부족한 저를 성원해 주신 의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